제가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사실 헌재 결정 그 자체가 쇼크입니다. 정말로 저 정도의 결정이 나오리라고 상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시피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 절차적인 불공정, 위법, 정책 편향으로 점철됐습니다. 허영 경희대 석좌 교수님이 열 가지 위법 사례가 있다. 이러면 헌재가 정말로 국민 신뢰를 잃게 되고 가루가 될 거다. 대한민국 최고 헌법학자가 이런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절차 문제에 대해서 각하라는 의견 하나도 안 나왔다. 그건 저는 야, 도대체 어떻게 헌재가 저렇게 할 수가 있나. 이 말단의 지엽적인 문제만 가지고 세세하게 들어가면 그렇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거 있, 있습니다. 그거에만 너무 치중한 결론을 내렸다. 저 이걸 보면서 야, 민주당 입법 독재 헌재 굴복한 게 아니냐. 저는 그래서 기각을 강탈당한 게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그리고 이런 총체적 난국을 만든 거에 대해서 정치인 한 사람으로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 십이월 초부터 계속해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 것은 이게 개인 대통령 한 사람만의 탄핵이 아니라 체제 탄핵이 되고 우리의 미래 탄핵이 되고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 대한 탄핵이 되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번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 체제 붕괴를 노리는 좌파사법 카르텔, 부정부패 선관위 카르텔, 종북주사파 카르텔, 이 삼 대 검 카르텔 세력을 여러분들께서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광장에서, 국회에서 이런 삼 대 어둠의 세력과 맞서 싸우려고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런데 역부족이었습니다. 너무나 역부족이었어요. 왜? 우리가 분열돼 있기 때문에 역부족이었어요. 세상에 우리같이 분열돼서 대통령 두 번이나 탄핵시킨 이 어리석은 집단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천십칠 년 박 대통령 파면 때 얼마나 탄핵을 반대했습니까? 오늘 똑같은 상황의 연출입니다. 데자뷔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때도 분열을 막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이번에도 작년 십일월, 십이월 계속해서 분열은 탄핵을 부른 개인 대통령 탄핵뿐만 아니라 체제 탄핵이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들어서 문재인 정부 한마디로 정치 독재하고 경제 폭망시키고 외교 안보 거덜나버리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저렇게 송두리째 무너뜨린 정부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런 상황이 오니까 우리가 제발 탄핵만 막자라고 얼마나 읍소를 했습니까? 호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료들이, 우리 의원들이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어요. 지금도 분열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저 안에서 같이 못 앉겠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앞으로의 현실을 보십시오. 앞으로의 현실. 결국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 일극체제. 한번 보십시오. 입법부 장악했습니다. 사법부 장악 직전입니다. 행정부 장악합니다. 이재명 일극체제 정당이 아니라 이재명 일극체제 나라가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권력을 잔인하게 사용하겠다. 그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동료 의원들한테 우리가 지금 분열돼 있다. 정말로 더 이상의 분열은 안 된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분열을 막고 좀 더 같이 갈 수 있는 이재명의 나라를 막기 위한 같이 갈 수 있는 것을 한번 고민해달라. 서로 지혜를 모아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질의응답은 안 받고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